생방송 경남아사랑해 월요일을 거침없는 시간 야구찜 시간입니다. 요즘 많이 더우시죠? 이 해운대 해수욕장을 비롯해서 부산의 세 군데 해수욕장이 오늘부터 조기 개장을 했고요. 또 에어컨 판매도 작년보다 증가를 했습니다. 냉면, 수박 좋아하시죠? 여름 음식들 많이 찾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 경남의 팬분들은 몸은 비록 더웠지만 속은 시원한 지난 한 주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먼저 지난 한 주 엔씨다이노스의 속 시원한 전력 질주 함께 봅니다. 두산과 기아를 상대로 제대로 전력 질주했던 지난주 물오른 공룡들을 소개합니다. 이천십오 에이스 에릭 해커, 신이 내린 팔뚝 에릭 테임즈, 나이를 거꾸로 먹는 이호준, 역전패란 없다. 팀의 승리를 든든히 지켜주는 불펜부터 난 오늘도 달린다. 나왔다면 달려주는 주자에다가 기회를 놓치지 않아 기가 막히게 때려주는 대타까지. 요즘 뭘 해도 되는 것 같아요. 호호호호. 이리도 찬란할 수 있나요? 오월 한 달간 이십 승 일 무 오 패를 기록하며 월간 최다승 타이를 기록한 엔씨다이노스. 이런 말이 있죠. 유티유, 올라갈 팀은 올라간다. 한때 구 위까지 처졌던 엔씨다이노스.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오월을 일 위로 마무리합니다. 현재까지 프로야구 열 개 구단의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엔씨다이노스는 오월 이십칠일 일 위에 등극한 이후에 그 자리를 지금까지 지키고 있고요. 삼성과 두산이 이 위와 삼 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이승엽 선수와 엔씨다이노스의 이호준 선수, 이 두 베테랑이요, 프로야구의 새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이승엽 선수가 현재 개인 통산 삼백구십구 홈런, 이제 프로야구 역사상 첫 사백 홈런 대기록을 앞두고 있고요. 이호준 선수는 현재까지 개인 통산 이백구십구 홈런, 이제 한 개만 더 치면 역대 여덟 번째로 삼백 홈런 타자의 이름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선수의 홈런포 조만간 터지겠죠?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이호준 선수의 이백구십구 번째 홈런포 궁금하시죠? 찜 이 장면에서 소개해드립니다.
잘 들어보세요. 무슨 소리죠? 오월 삼십일 기아와의 경기, 만루 기회를 놓치지 않는 이호준 선수의 역전 만루 홈런. 부동의 타점 일 위. 그런데 올해 나이 마흔 맞으시죠? 후배들의 표정이 뭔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홈런을 치고 들어온 최고참을 향한 무차별한 환영 인사. 인디안 밥! 좀 아파 보이는데요. 이호준 선수 소감이 어때요?
뇌진탕 올 뻔했습니다. 아, 좀 이따가 저 화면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굉장히 세게 때린 친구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 색출을 해야 되겠네요.
네.
그 화면 저희가 다시 보여드립니다. 누가 그랬을까요? 이 친구 같기도 하고 저 친구 같기도 하고. 선배님, 전 아니에요. 나이를 잊은 활약을 보여준 이호준 선수에게 후배들이 보내는 존경의 표현이라고 생각하고요. 기분 좋게 봐주세요. 이호준 선수 화이팅!
사랑에 나이가 있나?
때는 바야흐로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 해커 선수와 오재원 선수 사이에서 비롯된 벤치 클리어링.
양팀 벤치가 지금 부딪히고
민병헌 선수와 홍성흔 선수에게 징계가 내려지는 등 그 후폭풍이 거셌는데요.
있었습니다. 이호준 선수가 가운데.
그날 그 사건에 대해 내놓은 테임즈 선수의 해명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테임즈 선수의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글인데요. 아, 한국 최고 고깃집에 관한 토론 중이었다고요? 음, 하긴 우리나라에 맛있는 고기들 참 많죠. 삼겹살에 소주 한 잔, 돼지 껍데기 저 참 좋아하는데요. 와, 저 마블링 보세요. 일 등급 A뿔? 뿔뿔? 그렇다면 선수들은 그날 무슨 이야기를 한 걸까요? 스테이크가 짱이라니까. 한우 무시하냐? 이거 봐, 이거 봐. 곱창이 최고 아니야? 양대창 맛은 아니야? 삼겹살 빼놓지 마라. 아니, 그럼 이게 다 제일 맛있는 고깃집이 어디에 대한 토론이었다는 거군요. 역시 남자들의 세계는 이해하기가 쉽지 않네요. NC 선수들과 두산 선수들이 고깃집 논쟁이 이번 주 두 번째 찜이었습니다. 아, 배가 고파지는 찜 장면이었는데요. 오늘의 시청자 퀴즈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 엔씨다이노스는 오월 한 달 월간 최다승 타이를 기록했습니다. 과연 몇 승을 기록했을까요? 일 번 십구 승, 이 번 이십 승. 정답 맞춰주신 분들 중에서 한 분 선정해서 저희가 나성범, 이호준, 에릭 해커 선수의 사인볼 선물로 드립니다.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요. 또 많이 보내주실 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 선수들을 향한 응원의 메시지 좋고요. 야구장 가서 찍은 혼자 보기 아까운 장면들 더 좋습니다. 이 경남아사랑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야구찜으로 보낼 수 있는 방법 친절하게 적혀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이어서 내일부터 있을 이번 주 한 주 경기 일정 안내드립니다. 이번 주 경기는 모두 홈구장에서 치러집니다. 먼저 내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엘지 트윈스와 경기를 갖습니다. 올 시즌 첫 무승부를 기록했던 상대 다시 만났는데요. 이번 시리즈 기대해보겠습니다. 금요일부터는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를 갖습니다. 이젠 더 이상 삼성이 두렵지 않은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또 이번 주 일요일은 Sunday Night Baseball 오후 다섯 시에 경기가 펼쳐진다는 것 잊지 마세요. 네, 어제 경남 합천에서는요, 지역 야구 동호인을 비롯해서 이백 명을 초대한 가운데 야구장 개장식을 가졌습니다. 그동안 야구장이 없어서 인근 도시로 이제 원정 경기를 가는 불편을 겪었는데요. 지역 야구의 저변 확대는 물론이고요. 이 팬들의 야구까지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재밌으셨, 재밌으셨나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월요일 야구찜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